퇴역 군인들이 국회의원 같은 선출직 공무원이 되면 국민연금 지급이 정지되는데요. 군 출신 여야 의원들이 임기 중에 군인연금의 일부를 받을 수 있도록 법 개정을 추진한 사실이 알려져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일단 국회 법사위에서는 제동이 걸렸습니다. 보도에 신선민 기자입니다.
지난해 11월 국회 국방위 법안소위. 군 출신 선출직 공무원의 보수가 퇴역연금보다 적을 경우 그 차액만큼의 연금액을 지급하는 내용의 법 개정안이 올라왔습니다. 의정비가 연금액보다 적은 기초의회를 배려하자는 취지였습니다. 그런데 법안을 심의하던 군 장성 출신 의원들, 군 재직 시절 본인이 낸 연금 기여금은 선출직에게도 줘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국민의힘 한기호 국방위원장은 군 출신이 공공기관에 취업하면 기여금을 주는데 왜 선출직만 불이익을 주느냐. 민주당 김병주 간사는 당사자 문제라 조심스럽다면서도 시도의원들은 월급보다 본인 돈이 더 많이 든다. 중앙정부도 마찬가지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연금 지급을 중단하는 조항을 삭제해 국회의원도 퇴역연금의 절반가량인 기여금을 받는 걸로 고쳐졌습니다. 수정된 법안은 다음 날 국방위 전체 회의를 통과했지만 법사위에서 제동이 걸렸습니다.
저는 군인 출신으로 우리 군과 관련된 데서 우리 선배님들, 전우님들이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하는 데는 제가 항상 발벗고 나서고 있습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2만 5천 명의 이 명예와 권리하는데 해준다면은.
우리 국회는 입법할 수는 있지만 예산 편성권은 우리한테 없기 때문에 돈이 들어가는 것은 정부가 동의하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또 사법부에서도 동의를 뭐 하느냐 안 하느냐보다는 이제 제일 중요한 게 관련된 판례가 있느냐, 이게 항상 작용을 하죠. 그래서.
낙선운동을 하는 방법밖에 없고 공천에서 탈락시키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네, 네, 예.
국회의원은 그게 생명이니까.
예, 예, 예.
그래서 국민의힘, 예, 뭐 어떤 형식으로든지 공천 심사를 하더라도 우리 전국에 계신 300만 우리 월남 참전 유가족들은 한기호 국방위원장이 이 법안을 상정시키는 설득을 하기 위해서라도 공천권을 행사하는 국민의힘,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 그 다음에 어떤 형식으로든지 선거에 임하게 되면은 낙선운동을 통해서라도 한기호 국방위원장이 이 법을 반대하지 않고 법안심사 소위에서 상정을 통해서 본회의에서 통과를 시켜줄 것을 요구해야 됩니다.
네.
정정당당하게.
예, 지금 타깃이 한기호 국방위원장이 된 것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6.25 참전에 대해서 그런 뜻을 가지고 계시면 6.25 참전 특별법은 한기호 국방위원장이 발의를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건 월남 참전 특별법은 월남 참전 특별법만 다뤄야 되는 것이고 사건 관계가 그 별건이야, 따지면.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꼭 마지막으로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것은 뭐냐면 이 월남 참전 군인 보상에 대한 이 특별법에 대해서 이제 많은 자료를 갖고 계시고 이걸 했는데 이 국방부의 태도는 지금 어떻습니까?
제가 이 속기록을 통해서 확인한 바에 의하면은 국방부는 그동안에 준비를 착실하게 차분히 많이 했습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결정적으로 나온 게 1안, 1안, 2안, 3안, 또 3-1안, 이렇게 여러 가지 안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게 압축을 하다 보니까 2-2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구체적인 액수까지 어떻게 우리 월남 유가족들한테 보상을 해드려야 될 것인가 아주 준비를 착실하게 잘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예. 아니, 많죠. 예. 2-2안. 예. 예. 예, 예. 예, 예. 국방부에서.
예, 국방부에서.
예. 예.
그런데 지금 6월, 7월 법안 심사 소위 하면은 그때 또 이제 다시 불러서 보고를 받기 위해서 준비를 지금 이제 부탁을 하고 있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설훈 의원께서.
예, 예, 예.
그래서 국방부에서는 실무적으로 잘 하고 있다고 저는 평가하고 있고, 단지 모든 게 no problem, 문제가 없는데 한기호 국방위원장이 이거는 의도적으로 방해하고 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이 문제다. 의도적으로.
그래서 이 문제는 진짜 짚고 넘어가야 된다.
예, 예.
그래서 제가 박종길 TV에 와서도 객관적인 입장에서, 저는 분명히 시민사회단체 입장이지만 객관적인 입장에서 이 문제는 우리 월남 참전자들의 한 가족들의 명예회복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된다.
네.
공법단체의 한계, 그리고 공법단체의 지금 현재 그 위법성, 이런 것들을 보면은 군사독재 시절에 이 목적적으로 설립된 이 공법단체들은 글자 그대로 한시적이거나 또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애우를 해주기 위해서 가장 열악한, 소위 얘기해서 회라고 그러면은 기본이 민주주의인데 여기는 민주주의가 없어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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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민주주의 요소가 없어가지고 정말 그래서 월남참전 중앙회다 그러면은 그 단어를 자기들만 쓰게 돼 있고 자기들만 등록해서 모든 걸 다 하게 돼 있고 그 외에 다른 임의단체들은 아무것도 못하게 독점적, 독소적인 규정을 갖고 있죠.
예, 예. 네. 네.
정관상 그렇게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여쭤보는 이 포인트도 이 지금 우리 월남 참전 전우들하고 직간접적인 단체는 상이군경회, 그 다음에 월남전 참전자회, 그 다음에 고엽제 전우회, 그 다음에 무공수훈자회, 요게 이제 같이 돼 있어요.
네. 네. 그렇죠.
같이 돼 있는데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하면 실질적으로 이 보상 문제가 나오게 되면 굉장히 예민한데 이게 지금 공법단체가 됐든 임의단체가 됐든 일단은 대화의 창구가 일어나돼야 된다는 겁니다. 대화의 창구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지금 안 되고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좋죠. 네.
우리 송 회장님께서 잘 알다시피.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설훈 의원께서 지금 이 발의한 이 내용이 금년 12월 달 너무 늦다는 거예요.
네.
아무래도 8, 9월 안으로 이게 해결이 안 되면 이건 일몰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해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확실한 어떤 그 대책이랄까 그 방안을 뭐라고 보십니까?
그래야 됩니다. 네. 예. 그래서 지금이라도 공법단체인 4개의 유관 공법단체들이 그 모든 걸 다 전에 자기들이 지었던 그런 실책을 다 떨치려면은 명예회복을 하려면은 이 전투근무수당 진상규명 특별법에 나서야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적극적으로 앞장서서 이화종 중앙회장, 네, 말도 많고 탈도 많고 부정부패 비리 아주 그냥 쓰레기통 아닙니까?
예, 예, 예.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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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글자 그대로 저는 시민사회단체이기 때문에
잘 아시네요. 예, 예.
누구하고도 관계가 없는 객관적인 이야기입니다.
네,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국민의 눈높이에 봤을 때는 이 공법단체들은 개과천선해야 됩니다.
네. 아, 네, 예, 예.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근본적으로 개혁적으로 정관부터 고쳐야 됩니다.
예. 예, 예, 예.
독점적, 독선적 이 요소들을
독선, 독주, 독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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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그것들을 서로 경쟁 체제가 됐든 또는 임의단체들도 한 목소리를 같이 낼 수 있도록 민주주의 요소들이 가미가 돼야 되는데 지금 현재 예산 받아서 운영하는 공법단체 4개 단체 이외에는 임의단체들은 예를 들어서 말 한마디를 누가 들어주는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네. 그렇습니다.
통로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대화 통로가 막혀 있어야죠.
그건 왜 그러느냐?
예.
이거 완전히 군사독재 시대에 지금 현재 이게 완전히 쓰레기예요.